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따미에요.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수요일 판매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홍페페 너무 예쁘죠? 지금 아직 물들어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이게 아마 온도 차이가 좀 나서 그렇겠죠? 그럼 오늘도 예쁘고 이제 물 예쁘게 잘 든 아이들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핑크베라 금입니다. 핑크베라 금이 지금 아니 여름, 겨울에도 봄에도 물이 안 들던 아이들이 갑자기 이렇게 형광 핑크색을 내면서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 핑크베라 금 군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cm, 11cm 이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예쁜 핑크베라 금, 이 아이들 판매가 지금 판매가 이번에 10,000원, 판매가 10,000원으로 특가로 군생 아이들 저렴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듬이 진짜 예쁜 창 중 하나, <coughs> 이 아이들은 헬리아. 저희가 이 아이들 아마 자구 받은 아이들인 것 같은데 지금 여러 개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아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 정말 이런 애들이 왜 많이 없을까요? 정말 속상하네요. 보시면은 9cm입니다. 9cm인데 얘네들이 이제 점점 이렇게 애들이 펴질 거예요. 활짝 펴지면 사이즈는 더 커지겠죠? 이 헬리아 보시면 여기 금줄 튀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아이도 단품입니다. 단품 헬리아. 이 아이는 판매가 13,000원, 13,000원 금줄을 타고난 금무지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레이디립 한두짜리도 판매를 진행해 볼게요. 한두짜리 보시면 7cm 정도 됩니다. 7cm 정도 되고 한 두 개? 두 개 정도밖에 개수가 안 돼요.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이 아이 진짜 정말 인기가 많죠? 레이디립, 이 레이디립은 판매가 6,000원, 6,000원입니다. 그리고 계절을 모르고 물들어가는 이 아이 스파이시인데 군생, 여기 자구가 많이 나왔죠. 여기 자구 지금 3도짜리 스파이시 군생입니다. 보시면은 12cm짜리로 사이즈가 아주 넉넉한 아이, 이 아이 스파이시 판매가 단품 9,000원, 9,000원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아가몽블랑이 이제 작년에 이렇게 군생으로 나온 아이가 굳어가지고 이렇게 한 개가 있어요. 보시면 11cm죠. 11cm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아가몽블랑 이렇게 통통하고 군생 잎장 여러 개인 거 보이시죠? 이런 아이들은 지금 구하기 힘들고 잘 없는 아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땅땅이 묵혀놓은 아이, 이 아이 단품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구하기 힘들어서 단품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단품 아가몽블랑 이 아이 판매가 16,000원, 16,000원 특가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전에 인기 너무 많았던 핑크플로라 그 아이보다 조금 더 묵은 아이, 목대가 생성된 아이입니다. 여기 핑크플로라 색감 너무 예쁘죠? 색감 실제로 봐도 너무 형광, 그냥 뭐 은은한 펄감도 있는 것 같고 11cm 핑크플로라 이 아이 판매가 저번 아이랑 같이 드릴게요. 13,000원, 13,000원에 핑크플로라 이 아이 단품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다가 아주 예쁜 애 발견했어요. 이 아이 <laughs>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너무 예쁘죠? 뭔가 이게 잘 진짜 뭔가 금 들어있는 느낌 잘 나오고 핑크핑크하니 12cm 사이즈도 좋아요. 이 아이 단품 웨스트 레인보우 이 아이 11,000원, 11,000원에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매장에 하나 남은 아이 레드코스 이 아이는 여름이라도 물이 잘 안 빠져요. 왜냐면 이 아이가 이렇게 물이 좀 덜 빠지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아직도 그 특유의 색감을 잘 갖고 있죠. 보시면은 지름이 9cm 정도 됩니다. 9cm 정도 되고 잎장 개수를 보면 절대 어린아이가 아닌 묵둥이고 시중에 흔하지 않은 그런 아이입니다. 레드코스 이 아이 판매가 20,000원, 단품, 이 아이도 단품이고 재입고 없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거 영상 찍으려고 찾아놨어요. 너무 예쁘죠? 색감 보세요. 색감이 이렇게 나는 아이. 잎장 개수 보시면 지금 앞전에 팔던 추비바니랑 조금 다르고 더 묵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잎장도 통통하죠. 이게 묵을수록 이렇게 통통해집니다. 보시면 9.5cm, 10cm 정도 되는 원종 추비바니입니다. 원종 추비바니 이 아이 단품이고 이렇게 탑 쌓은 추비바니 찾기 힘들어요. 이 탑 쌓은 추비바니 이 아이 단품이고 판매가 11,000원, 11,000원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레드샬롯, 이 아이는 뭔가 잎이 좀 더 넓은 게 한엽 느낌이 나는 레드샬롯입니다. 그래서 따로 하나 챙겨놨던 거 오늘 풀게요. 보시면 7cm, 7cm로 아주 사이즈도 괜찮아요. 보시면 여기 조금 잎장이 넓은 느낌이 나죠. 이 아이 레드샬롯 단품입니다. 단품 이 아이 판매가 10,000원, 10,000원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화가인데 여기 철화가 엮여있고 철화가 풀리고 있는 아이. 이런 아이 지금 많이 자연군생으로 넘어가기 좋은 아이기 때문에 많이 찾으십니다. 여기 화가, 철화 풀림, 철화가 약간 있는 아이 화가. 이 아이들은 이 아이 단품이고 판매가 이 아이도 10,000원, 10,000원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색감이 이쁘다고 하면 빠질 수 없는 아이, 양진이 너무 예쁘잖아요. 색감이 진짜 아직도 이렇게 예뻐요. 색감이 아직도 이렇게 예쁘고 군생 그리고 묵둥이인 양진입니다. 보시면은 9cm, 90cm짜리로 사이즈도 넉넉한 아이. 이 아이는 판매가, 이 아이도 그냥 이 아이는 좀 더 특가로 할인해서 9,000원, 9,000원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제가 지나갈 때마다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 이름은 콜로라빈인데 이렇게 묵둥이라서 맑은 색을 아직도 지금 유지하고 있고 이렇게 묵은 아이들은 색이 잘 빠지지도 않아요. 9cm짜리 콜로라빈, 이건 진짜 단품. 이런 오늘 아이들은 거의 못 구하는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콜로라빈 아이 단품 13,000원, 13,000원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실로니카가 이렇게 안쪽은 뭔가 보라색 느낌이 나고 겉에는 핑크, 빨간 핫레드 정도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 지금 14cm입니다. 14cm로 아주 사이즈 넉넉하고 너무 예쁘죠? 보시면은 이게 단품이고 이런 군생을 잘 구하기 힘들잖아요. 실로니카 저희 매장에도 이 아이 단품 하나 남았습니다. 실로니카 이 아이 지금 따글따글 여물어 가고 있는 이거 판매가 16,000원, 16,000원으로 실로니카 단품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면은 물 들어가는 나나오크 미니 중대품, 그냥 대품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14cm나 되네요. 14cm나 되는 대품 나나오크 미니입니다. 나나오크 미니는 진짜 이 특유의 핑크색이 너무 예쁜 아이죠. 나나오크 미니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 핑크핑크한 아이, 이 나나오크 미니 단품이고 판매가 10,000원, 판매가 10,000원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정말 오랜만이죠. 이렇게 아리엘은 파스텔 느낌도 나고 감귤색도 나면서 끝에는 핫핑크를 찍는 여러가지 색감을 가진 아이예요. 보시면 층이 보이시죠? 이 층이 1, 2, 3, 4, 5, 6, 7, 8 이렇게 있는 게 오래됐다는 증거예요. 오래되고 이제 하엽이 안 지게 키우면서 이렇게 예쁘고 단단하게 키워놓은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요즘 이렇게 묵둥이 잘 보지 못하지 않았나요? 저도 이런 아이 구하기 너무 힘들어요. 이 아리엘은 저희가 키운 거기 때문에 이게 하나가 남아있었어요. 단품 아리엘입니다. 사이즈는 보시면은 이제 9cm 정도 나오는 단품 아리엘, 이 아이는 판매가 13,000원, 13,000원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 아이도 단품이에요. 오늘은 거의 다 단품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 아이 이름은 핑크 요정입니다. 핑크 들어간 건 다 이렇게 예뻐요. 여름에도 정말 예쁩니다. 8cm짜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키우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근데 이게 지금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 금줄이 살짝살짝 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단품이고 금줄 약간 살짝살짝 튀입니다. 이 핑크 요정 단품이고 이 아이는 판매가 14,000원, 14,000원의 단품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또 이거 영상 찍으려고 계속 봐둔 아이예요. 지금 너무 예뻐졌죠? 이 아이 담비예요. 담비. 담비 지금 흔하지 않을 뿐더러 이렇게 물들고 군생 정말 귀하잖아요. 이 담비 구하고 계신 분들은 이건 무조건 데려가세요. 13cm로 사이즈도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담비 물 너무 핫핑크 핫핑크하게 너무 예쁘게 들었죠? 이 담비 단품이고 판매가 15,000원, 15,000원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름인데 맑은 느낌 안 갈 수 없죠? 펑킨입니다. 펑킨 묵둥이 이게 따글따글하게 지금 분갈이도 지금 작년에 해준 상태라서 지금 통통하게 이제 오르고 있어요. 통통하게 오르고 있고 여기 지금 맑은 느낌 펑킨 너무 예쁘죠? 지금 이 아이는 물들면 핑크색으로 또 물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11cm 조금 넘어요. 11cm 조금 넘는 펑킨, 이 아이도 당연히 단품이겠죠? 단품 펑킨 이 아이 판매가 8,000원, 판매가 8,000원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묵둥이 조금 저렴한 아이들 찾으신다. 그러면 이거 블랙스완은 이제 한 번씩 키워보셔도 좋은 것 같아요. 7cm, 6, 7cm 정도 되는 블랙스완입니다. 이 아이 입장 개수 보세요. 그리고 아주 땅땅해요. 진짜 땅땅해요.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좀 작아서 어린애 같다? 어린애 같지만 이제 어린애가 절대 아니에요. 묵둥이기 때문에 이런 땅땅함과 이렇게 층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블랙스완 판매가 5,000원, 5,000원입니다. 오늘은 판매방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인데도 물이 빠지지 않고 너무 예쁘다고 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여기 위쪽에 보시면 번호 1로 그 품목 이름 아니면 사진을 보내주시면 차례대로 순서대로 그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위로 연락 주세요. 그럼 웃다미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일요일 저녁 8시에 업로드 됩니다. 그럼 안녕. 아, 맞아. <laughs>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총, 총, 총.